안녕하세요. 이승원입니다. 오늘은 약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다름 아니라 마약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앞으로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는 말 그대로 암흑 속에 있는 느낌입니다. 그나저나 작년 11월 말 트럼프가 갑자기 캐나다와 멕시코에서 수입하는 모든 제품에 25%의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렇게 으름장을 놨었죠. 여전히 당선자 신분인데다 중국도 아닌 우방이자 이웃인 캐나다 그리고 멕시코를 콕 집어서 관세 25%를 경고한 것을 두고 사람들이 좀 갸우뚱했었죠. 트럼프는 캐나다와 멕시코가 미국으로 유입되는 펜타닐과 불법 이민자 단속에 미온적이라면서 일종의 페널티 개념으로 관세를 주장하고 나선 겁니다. 또 12월 22일 한 행사에서는 나는 즉각 그 카르텔들을 해외 테러 조직으로 지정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었죠. 트럼프 협박이 나온 뒤 정확히 일주일이 지나자 멕시코는 대대적인 단속에 나섭니다. 12월 4일 멕시코 당국은 펜타닐 1100kg을 압수했다고 밝혔죠. 이 양은요, 2천만 명이 투약할 수 있는 분량이고 역대 최대 규모의 펜타닐 단속 성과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려 2천만 명입니다. 대통령도 직접 나섰죠. 클라우디아 셰인바움 대통령은 멕시코에서 가장 큰 규모의 펜타닐을 단속하고 있다면서 검찰과 함께 모든 안전조치를 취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올해 첫 기자회견에서는 얼마 전 뉴욕타임스가 보도한 멕시코 마약 카르텔의 펜타닐 제조실 관련해서 그 내용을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멕시코가 지금 굉장히 급한 상태죠. 일부 전문가들은 멕시코의 펜타닐 단속 실적이 굉장히 저조했다고 비판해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2024년 상반기의 경우에는 멕시코의 펜타닐 압수 실적이 130kg로 전년도 같은 기간에 2329kg보다 94%나 줄었다고 지적했죠. 멕시코만 급한 것도 아닙니다. 캐나다 정부도 즉각 합성 마약 전담 부대를 마련하고 단속을 강화할 것이라고 밝혔죠. 참고로 캐나다 정치가 지금 어지럽습니다. 쥐스탱 트뤼도 총리가 9년 만에 총리직에서 물러나겠다 지난 1월 6일 밝힌 바도 있었죠. 트럼프가 여러 마약 가운데 콕 집어서 펜타닐을 거론한 건 좀비 마약이라고 불리는 이 마약의 부작용이 워낙 극심하기 때문이죠. 이 좀비 마약은 합성 마약성 진통제로 다른 천연 마약인 양귀비에서 추출한 헤로인보다 30에서 50배, 그리고 모르핀에 비해서 최대 100배나 효과가 강력하다고 합니다. 분말, 캡슐, 용액, 패치와 같은 다양한 형태로 제공된다고도 하죠. 원래는 환자들의 고통을 완화하는 약물로 개발됐는데 어느 순간부터 환자용이 아니라 마약 대체제로 사용되고 있는 거죠. 미국에서는 1990년대 이후에 합성 마약성 진통제가 의료용으로 남용되면서 엄청나게 문제를 일으켰었죠. 여러분 혹시 넷플릭스 시리즈 페인킬러 보셨나요? 이 페인킬러에 자세하게 나오는데요. 대표적으로 죽음의 진통제라고 불렸던 옥시콘틴. 이 옥시콘틴은 미국인 45만 명의 목숨을 앗아갔는데 옥시콘틴을 판매했던 회사 퍼듀 파마는 이 약이 통증을 잡아줄 정도로만 약물이 느리게 체내로 흡수되기 때문에 중독 발생하지 않는다는 한마디로 조작된 임상실험 결과를 내놨습니다.
말 그대로 사기였죠. 이런 문제가 발생하자 2010년대 이후에는 합성 마약성 진통제 처방 자체를 엄격하게 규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많이 죽습니다. 예를 들어 2022년만 하더라도 무려 7만여 명이 이 펜타닐 과다 사용으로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죠. 혹시 여러분 가운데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정말 믿기 어려운 장면이 있었습니다. 2022년 12월 미국 플로리다주에서 마약 단속에 나섰던 경찰이 당시 바람에 날린 펜타닐에 노출되자 그대로 기절하는 영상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요즘은 가짜뉴스와 영상이 많다 보니까 이 영상의 진위 여부가 조금 의심스럽기도 하지만 어쨌든 펜타닐의 마약성이 유난히 강해서 이 환자들과 접촉하는 것도 상당한 주의를 요한다고 합니다. 사실 펜타닐 문제는 바이든 정부 내내 미국과 중국 간의 주요 의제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양국 고위급 대화에서 이 문제가 한참 거론됐었죠. 예를 들어 2023년 11월 바이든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만났는데 양자 간 대화만 보더라도 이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사실 2023년 2월에 중국의 이른바 정찰 풍선 문제로 미중 간에 엄청나게 싸움이 있었죠. 그래서 화가 난 미국은 블링컨 국무장관의 중국 방문도 취소하고 한마디로 난리가 났습니다. 그해 말에 미중 정상회담이 어렵게 성사된 건데 이때 중국 측은 원료를 생산하는 화학회사를 단속하겠다고 밝힙니다. 미국 정부는 중국에서 원재료를 수출하고 멕시코 등지에서 알약 형태로 제조돼서 결국은 미국으로 유입된다고 보고 있었죠. 한마디로 택배나 메일 등으로도 가능해지고 있는데 이 모든 사태의 원인은 중국이라는 겁니다. 미국은 종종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편 전쟁을 겪은 중국이 사실상 펜타닐 제조를 알면서도 눈 감고 있다, 이렇게 비난을 해왔죠. 일종의 차도살인이라는 건데 내가 직접 칼을 쓰지 않고 상대방을 죽이는 방식입니다. 미국의 한 보수 논객이 책을 썼는데 책에서 이런 주장을 했었죠. 이라크 전쟁이나 아프가니스탄 전쟁 때보다도 더 많은 미국인들이 펜타닐 중독으로 죽어나가고 있다. 사실 사망자 수만 본다면 맞는 얘기입니다. 미군이 전쟁에 나가서 사망하는 경우보다 미국 내에서 다름 아닌 이런 약들 때문에 더 많이 죽어가는 게 현실이죠. 그런데 참 애매한 게 있습니다. 문제는 이 펜타닐 원료가 다른 용도로도 사용돼서 이게 마약용인지 아닌지 구분하기가 참 어렵다는 거죠. 바로 이런 애매한 지점 때문에 중국 측이 책임 회피하기도 참 쉽습니다. 그런가 하면 12월 28일 미국 워싱턴 포스트는 정말 엄청나게 긴 기사를 하나 공개합니다. 다름 아니라 코카인 관련 심층 보도였는데 현재 남미는 그 어느 때보다 훨씬 더 넓고 지리적으로 다양한 곳에서 코카인 산업을 벌이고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남미 지역에서만 보더라도 10년 전보다 2배 이상 많은 코카인이 생산되고 있다고 하죠. 미국의 통계를 인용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 코카인의 대부분을 생산하는 콜롬비아의 코카인 작물 재배는 3배로 증가했고요. 1993년 악명 높았던 파블로 에스코바가 사망했을 때보다도 코카인의 원료 재배에 사용되는 토지 양이 5배 이상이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놀고 있는 땅들을 다 코카인 원료 재배에 쓰나 봅니다.
유엔 마약범죄사무소의 최신 글로벌 마약 보고서에 따르면요, 2022년에 전 세계에서 생산된 코카인은 전년에 비해 20% 증가했는데 이 양이 2,700톤을 넘었습니다. 이곳의 한 연구원은 이런 얘기를 했네요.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사람들은 미래는 합성 마약이라고 말을 했지만 지금은 여전히 코카인인 것 같다. 워싱턴 포스트는 수년 동안 코카인의 주요 소비자는 주로 미국인이었다면서 미국이 라틴 아메리카에서 마약과의 전쟁에 수백억 달러를 쏟아 부었음에도 불구하고 코카인 산업은 성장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경로, 새로운 시장, 또 새로운 범죄 기업을 통해서 한마디로 세계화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돈을 엄청나게 쏟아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는 뜻이죠. 유럽에서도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유럽 국가에서의 코카인 적발 건수는 2011년과 2021년 사이에, 그러니까 10년 사이에 5배 증가했고요. 2022년에는 미국을 넘어섰습니다. 유럽 전체와 미국을 단순 비교하기 좀 어렵지만 어쨌든 2022년 기준이 그렇습니다. 코카인은 에콰도르, 코스타리카, 파라과이 등의 국가를 거쳐서 유럽으로 향하는 선박을 통해서 주로 이동되는 것으로 알려졌죠. 유럽연합은요, 2019년 최소 16개였던 코카인 실험실이 2022년에는 39개로 늘어날 것이라고 보고했었고요. 2023년 스페인 당국에 의해서 적발된 한 실험실에는 매일 200kg의 코카인을 생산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은 말 그대로 추정치고요. 지금까지 어떤 상황이나 세태를 본다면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 펜타닐 압박은 일종의 전략입니다. 일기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상대 국가에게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카드로 활용한다는 거죠. 실제 미국 내 일부 마약 관련 전문가들은 특히 국경 단속과 마약을 직접적으로 연관짓는 것은 상당히 무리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펜타닐 밀수 혐의로 유죄 판결받은 사람의 거의 90%는 트럼프가 주장한 것처럼 이민자나 혹은 멕시코인들이 아니라 바로 미국 시민이었기 때문이죠. 미국 내 일각에서는 특히 멕시코 마약 카르텔을 테러 집단으로 규정하고 트럼프가 인기 영합을 위해서 군사적 조치까지 취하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어떤 조직을 테러 집단 이렇게 규정하고 나면 물리력을 쓰기가 훨씬 더 쉬워집니다. 또 한편에서는 국내 마약상에 대해서 사형을 실제 집행할 수 있다는 주장에 대해서도 크게 우려하고 있죠. 어쨌든 1월 20일부터 미국에서는 트럼프 시대가 다시 열립니다. 과연 트럼프가 펜타닐과 같은 이런 마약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사실 아무도 그렇게 믿지 않고 있죠. 현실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2000년대 초반 부시 행정부 때 이른바 테러와의 전쟁처럼 정말 앞으로 어떤 무력 행사라도 나서는 것은 아닌가. 트럼프가 위험한 것은 바로 이런 예측 불가능성 때문이죠. 최근에 파나마 운하 등을 두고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군사력 배제하지 않겠다, 이렇게 또 협박 아닌 협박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트럼프의 미국은 고립주의가 아니라 오히려 제국주의로 나가는 것이 아니냐는 불안감이 벌써부터 밀려오기 시작합니다. 어디서든 쉽게 만들 수 있고 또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펜타닐 문제, 과연 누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승원이었습니다.